노년의 품격 가꾸기 오만 천이백삼 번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머리말 동양 삼국의 물을 통해 배우는 지혜. 오늘은 동양 삼국이 자랑하는 주력 무기인 중국의 창, 일본의 칼, 그리고 한국의 활에 담긴 역사와 정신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무기는 단순히 싸우는 도구가 아니라 그 나라의 지형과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활 문화와 그 속에 담긴 조상들의 지혜를 함께 살펴보시면서 마음을 수양하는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동양 삼국의 주무기, 문화와 역사를 담다. 일. 지형과 문화가 낳은 삼국의 주력 무기. 중국은 창을 잘 쓰고 일본은 칼을 잘 썼다면 우리 한국은 예부터 활을 잘 쏘는 민족이었습니다. 이처럼 동양 삼국의 주무기는 각 나라의 지형적 특성, 주요 전투 양상, 그리고 지배계층의 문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형성되고 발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점 일. 중국의 창 대규모 전술과 기병 대응. 중국이 창을 주력 무기로 삼은 것은 광활한 평야지대와 대규모 보병 전술 때문이었습니다. 대규모 전투의 효율성. 창은 제조 단가가 비교적 낮아 대량 생산과 보급이 용이했으며 수많은 보병이 창을 밀집 대형으로 운용하면 압도적인 사거리 우위와 집단 방어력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기병 대응. 북방 유목 민족의 강력한 기병에 맞서기 위해 창을 길게 만든 장창이나 극과 같은 장병기는 필수적이었습니다. 긴 창으로 기마병의 돌격을 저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었지요. 화기의 시초. 중국에서는 십 세기경 창에 화약을 결합한 화창이 발명되어 현대 개인 화기의 조상격이 되었다는 점도 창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 발전했음을 보여줍니다. 일 점 이. 일본의 칼 사무라이의 정신적 중심. 일본은 대규모 전투보다는 개인 간의 무용과 일 대일 명예를 중시하는 사무라이 계층의 발달 덕분에 칼일본도의 주무기로 발전했습니다. 명예를 건 할복. 일본도에 얽힌 상징적인 일화는 할복입니다. 할복은 사무라이가 명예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의식적인 자살 방법이었습니다. 칼의 역할. 이 의식에서 칼와키자시, 탄토 등은 단순히 무기를 넘어 자신의 잘못이나 패배에 대한 사무라이 정신을 보여주며 명예로운 죽음을 돕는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일본의 칼이 사무라이라는 계층의 정신적, 상징적 중심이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일 점 삼. 한국의 활 기동성과 정밀함의 승리. 한반도는 산악지형이 많고 북방 기마민족과 대치하는 경우가 잦았기에 기동성과 정밀함이 중요했습니다.
짧은 활인 단궁과 우수한 사격술은 기마전과 매복전술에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활은 쇠뿔한우 등을 이용한 복합궁으로 제작되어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위력과 탄력을 자랑했습니다. 한국인의 활 디엔에이를 넘어선 역사와 기술. 일. 활의 민족, 한국의 영웅들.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는 종목이 양궁인 것을 보면 우리 한국 사람은 활을 잘 쏘는 유전자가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국인이 활을 잘 쏘는 배경에는 단순한 유전자를 넘어선 역사, 문화, 그리고 기술적 우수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 점 일. 고주몽, 이름 자체가 활의 명수. 고구려를 건국한 시조 고주몽의 이야기부터 활은 영웅의 필수 자질이었습니다. 이름의 유래. 삼국사기에 그가 성장하여 자를 주몽이라고 하니 그 나라의 속언에 주몽이란 활을 잘 쏜다는 뜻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몽의 이름 자체가 활의 명수라는 의미였습니다. 신묘한 솜씨. 주몽은 일곱 살에 스스로 활과 화살을 만들어 쏘았는데 쏘기만 하면 백발백중이었다고 합니다. 부여 사냥에서도 왕자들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짐승을 잡았으며 이는 그가 하늘의 힘을 이어받은 천손이자 새 나라를 세울 자격을 증명하는 표식이었습니다. 활쏘기 대결로 나라를 세우다. 고구려 건국 후 비류국 왕 송양과의 활쏘기 시합에서 압도적으로 이김으로써 주몽은 자신이 더 뛰어난 통치자임을 입증하고 송양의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활은 군사적 리더십의 근원이자 고구려라는 강한 무력국가의 상징이었습니다. 일 점 이. 이성계, 황산대첩의 신궁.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 역시 활솜씨로 전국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소년명장 아지발도. 천삼백팔십 년 황산대첩에서 왜구의 소년명장 아지발도는 철갑옷과 투구면갑로 무장하여 활을 쏠 틈이 없었습니다. 신의 한수. 이성계는 참모 이지란에게 지시하고 자신이 먼저 활을 쏘아 아지발도 투구의 정작꼭지를 정확히 맞췄습니다. 투구가 기울어져 아지발도가 손으로 잡으려 입을 벌린 순간 이지란이 쏜 화살이 벌린 입속을 꿰뚫었습니다. 영웅 부상. 이 전투의 대승으로 이성계는 군사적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일화는 단순한 힘이 아닌 정교한 활 기술과 냉철한 판단력 지략이 결합되었을 때의 위력을 보여주는 한국 궁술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활과 관련된 흥미로운 역사 일화. 우리 역사에는 활과 관련된 재미있고 교훈적인 일화가 많습니다. 비둘기에게 화살을 쏜 장수 김응남. 조선의 장수 김응남은 명나라에서 황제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늘을 나는 비둘기에게 활을 쏘아 맞췄는데 화살은 비둘기의 몸을 관통한 것이 아니라 발가락 사이의 얇은 물갈퀴만을 꿰뚫고 지나갔습니다.
이는 살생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정교한 활솜씨를 과시한 일화입니다. 목숨을 건 활 낚시 흑치상지 백제 무왕 때의 장수. 흑치상지는 사냥 도중 강물에 빠진 활을 건지기 위해 위험을 무릅썼습니다. 그는 장수가 활을 잃는 것은 군인의 본분을 잃는 것과 같다고 여겨 물속에서 활을 찾는 집념을 보였으며 이는 그의 투철한 군인 정신을 상징하는 일화입니다. 삼. 한국 활의 우수성과 제조 비결. 삼 점 일. 각궁의 독보적인 우수성. 한국의 전통 활인 각궁은 세계의 활들 중에서도 독보적인 우수성을 지닙니다. 그 요인은 바로 복합 궁 composite bow 구조에 있습니다. 복합재료 사용. 나무 대나무, 쇠뿔한우 뿔, 소힘줄, 어교물고기 부레풀 등 다양한 재료를 복합적으로 결합하여 제작합니다. 작은 크기, 강력한 장력. 활이 작고 짧아 기마병이 사용하기 용이하며 재료의 탄성 덕분에 서양의 장궁보다 훨씬 강력한 장력을 냅니다. 높은 효율성. 당기는 힘 대비 화살을 날리는 속도와 거리가 매우 효율적입니다. 삼 점 이. 국궁이 한우에서 나온 의미. 조선의 활은 한우에서 나왔다는 말은 각궁 제작의 핵심 재료가 한우소에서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쇠뿔각. 각궁의 활채 앞면에 부착되어 활의 탄성과 추진력을 극대화하며 활의 사거리를 좌우하는 중요한 재료입니다. 쇠힘줄건. 활채 뒷면에 부착되어 활이 부러지지 않고 강한 장력을 견딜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민어부레로 만든 풀인 어교를 사용하여 참나무와 산뽕나무의 뿔과 힘줄을 붙였습니다. 소장수의 왕래가 많아 황소뿔과 소 힘줄 공급이 충분했던 예천의 우두원과 같은 곳이 국궁 제작으로 유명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한우는 가죽으로 북을 만들고 피는 선짓국으로, 다리는 우족탕으로 먹는 등 버릴 것이 없는 귀한 가축이었으며 활의 주요 재료로서 조선의 전략 무기가 되었습니다. 삼 점 삼. 세계 최강의 사거리와 편전. 국궁의 공식 사거리 기준인 백사십오 미터 약 백육십 보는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표준 사거리입니다. 서양 장궁롱 보우의 유효 사거리 십만 백이십 미터 내외에 비해 훨씬 길었으며 한국의 각궁은 몽골 활과 함께 세계 최강의 복합궁 중 하나로 꼽힙니다. 특히 사거리가 일반 활보다 이 배나 길고 화살이 짧은 편전은 조선 활 중의 명품이었습니다. 관통력이 강해서 어지간한 갑옷을 뚫는 데다가 화살이 아주 짧아서 날아오는 화살을 칼로 쳐내기도 어려워 조선은 무예 중에서도 유달리 활 쏘는 데에 주력하였습니다. 사. 활쏘기의 정신 수양과 건강 효과. 동이의 이자도 큰 활이라는 뜻이 아닌가 합니다. 삼국사기에는 궁술로서 인물을 선발했다라고 나오는데 이는 활쏘기가 올바른 태도와 집중력, 체력, 판단력을 고루 갖추는 기술이었기 때문입니다.
고구려 평원왕 때 평강공주의 배필이었던 온달도 활쏘기 대회 우승자 출신이었습니다. 사 점 일. 전국 활터 국궁장 현황과 운영. 요즘도 서울 남산을 비롯하여 지방 도시 곳곳에 국궁 연습장이 있습니다. 다른 전통 무예는 그 전승이 희미해졌지만 국궁만큼은 아직 민간의 품격 있는 취미 활동으로 명맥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활터 개수 대한궁도협회에 등록된 공식 활터 사정은 전국적으로 약 삼십팔만 사백여 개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명 활터 조선 태조가 사냥하던 곳인 황학정 서울 종로과 조선시대 무과 시험장인 관덕정 전주 등이 유서 깊은 곳입니다. 예법궁도 구계운 국궁은 단순히 힘으로 쏘는 운동이 아니라 심신수양을 강조합니다. 활을 쏘는 이들은 궁도 구계운 등을 통해 겸손, 인내, 예의 등을 중시하는 정신수양을 배웁니다. 이용 형태 및 강습료. 대부분의 활터는 사원으로 등록하여 이용하며 신규 입문자를 위한 강습반을 운영합니다. 한 달 강습료는 보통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내외이며 별도로 입회비나 도구 대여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사 점 이. 활쏘기가 건강에 미치는 효과. 활쏘기는 전신운동이며 특히 정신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신체적 효과. 코어 근육 강화를 당기고 자세를 유지하는 과정에서 복부, 허리 등 근육 광배근 등 코어 근육이 크게 발달합니다. 집중력 향상. 과녁에 집중하고 호흡을 조절하는 훈련을 통해 신체의 협응력과 지구력이 향상됩니다. 정신적 효과. 명상적 효과. 복잡한 생각에서 벗어나 오직 활과 과녁에만 집중하는 명상적 효과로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평정심 유지. 활은 조금만 흔들려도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평정심을 유지하는 훈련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활쏘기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하는 한국의 전통적인 무예이자 스포츠입니다. 맺은말 활의 정신을 되새기는 아침. 오늘 동양 삼국의 무기를 통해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굳건한 정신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활쏘기는 단순히 승부를 겨루는 것을 넘어 바른 자세와 호흡을 통해 심신을 수양하는 명예로운 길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처럼 전해 내려오는 활의 정신, 즉 백발백중의 집중력과 평정심을 가슴에 새기시면서 활기차고 평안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